은총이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5장 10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후회하시는 장면이 성경에서 몇 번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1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라고 합니다. 세상에 가장 큰 아픔이 바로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창세기 6장에도 보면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셨음을 후회하셨다라고 합니다. 후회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슬픔을 극대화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하나님의 후회하심 이후에 그 밤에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왕을 세운 것을 후회하시는 하나님의 근심을 알고 하나님께 중보 기도하고 하나님께 밤새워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사무엘이 사울왕에게 몇 번이나 권유합니다. 왕이시여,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주십시오. 순종하십시오. 라고 권유했지만 끝까지 순종하지 않는 사울왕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실 사무엘은 기도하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사울왕의 이런 잘못된 모습 속에서 여전히 기도하는 사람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오늘 본 말씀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울왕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고 사무엘이 왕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데 여전히 사울은 어떻게 하느냐면 12절 말씀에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아말렉 전투에서 승리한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승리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갈멜에서 기념비, 자기를 위하여 자기의 공적을 기념하기 위해서 패를 세웁니다. 기념비를 세웁니다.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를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교만입니다. 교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겸손해야 되며 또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신앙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겸손하시고 하나님이 슬퍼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삶 되시기를, 복된 신앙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화이팅! 샬롬!